이 정도 온도면 이제 밤에도 붕어들이 회유를 하면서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죠. 왔구나! 왔구나! 아, 왔구나! 왔구나! 자, 금방 한 마리 낚아서 보여주려고 하는데 바로 또 입질이 와서, 아유, 이제 왔구나 두 번을 외쳐야 되나요? 자, 왔구나. 자, 오늘은 제가 밤 촬영 왔잖아요. 밤에 뭐 잔입질이 전혀 없는 상태예요. 그래서 어, 어분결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집어와 어, 먹이용 떡밥을 같이 사용할 수 있도록 어, 어분 세 컵에 보리 두 컵을 사용해서 어, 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약간 비중이 가벼운 떡밥 음, 두 컵, 어분이죠. 어분 계열이죠. 그리고 비중이 약간 무거운 떡밥 한 컵. 자, 보리, 이제 보리만 딱 있는 거죠. 보리, 보리 한 컵. 그리고 아시다시피 어, 바라켓 보리가 함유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죠. 이 제품도 이제 집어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, 보리 계열의 한 컵. 자, 잘 섞어 주시고, 자, 물은 세 컵만 넣을게요. 평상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물을 조금 더 했는데 오늘은 어, 떡밥을 바늘에 달면서 점성을 조절하면서 낚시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물성이 약간 좀 적게 어, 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숙성을 해야죠. 제가 이제 오늘 늦게 왔기 때문에 지금 낚싯대만 펴놓은 상태라서 채비도 한 대나 지금 손을 봐야 되고 지금 케미를 꽂아야 되는데, 음, 이 숙성되는 동안에 제가 낚싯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밤늦게 오니까 참 할 일도 많아요. 일찍 왔을 때는 뭐 여유도 있고 떡밥도 개고 다 세팅해 놓고 해지면서 해지기 전에 케미 꽂고 하는데, 아, 너무 늦게 낚시, 낚시를 시작을 하니까 참 마음이 많이 조급하네요. 자, 이 시간이 원래 해 딱 지면서 약간 어둑어둑 할 때 케미를 꽂아줘야 딱 좋은데, 시간이 많이 늦은 것 같아요. 또 늦은 만큼 또 열심히 낚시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, 또 저에게 어복이 있으면 또 이 시간에 딱 첫밥에 딱 나와주면 완전히 뭐 대박이죠, 대박. 오, 첫밥에 딱 붕어를 기대하면서 밤낚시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뭐 드실래요? 빨리 골라서 빨리. 오, 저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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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. 아, 몸통 찍었다. 와, 몸통 찍었어. 아, 음료수 가지러 간 사이에 진짜. 야, 이게 어, 첫밥 넣고 나서 제가 목이 말라서 음료수 딱 가지고 오는 사이에 <laughs> 지 몸통 찍고 내려갑니다. 내려가. 야, 오늘 분위기 좋은데? 바로 뱉은 거죠? 그렇죠. 이 몸통까지 딱 찍어주고 어, 찌가 떨어졌는데, 와, 이 정도면 뭐 기대감 업이죠. 오늘 저녁에는 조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딱 첫밥에 저렇게 딱 입질이 와주면 일단은 이유 없이 제가 붕어 따박따박 보여드릴게요. 바람만 조금만 덜 불면 좋겠는데, 음, 이 시기에는 이제 한참 더워서 에어컨 틀고 낚시할 수 있는 어, 그런 기온인데, 올해는 다 아시다시피 날이 확 더웠다가, 그리고 밤낚시, 밤에는 날씨가 춥고, 이 밤낚시 하기가 조금 힘들었었어요. 기온 자체도 지금 안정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, 제가 오늘 이곳에 수온을 찍어 보니까 약 한 이십일 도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 정도 온도면 이제 밤에도 붕어들이 회유를 하면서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죠. 활발한 입질, 그리고 뭐 이제 찌올림도 훨씬 좋아지겠지만, 이 시기가 당찬 손맛에 붕어 마리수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이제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저도 오늘 이 밤낚시를 기대를 하고 이제 밤에 낚시를 시작했지만, 아마 멋진 찌올림에 당찬 손맛 붕어 여러 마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올라온다. 왔구나. 자, 시작과 동시에 어, 어우, 터졌어, 터졌어. 야, 이거 오늘 왜 이러지? 또 불길한 예감이 확 듭니다. 음료수 가지고, 가지고 딱 오는 순간 지금 몸통까지 찍어 놓지. 금방은 또 랜딩하는 사이에 툭 빠지지. 아, 이 기대감은 아주 좋은데 이게 또 상황이 안 좋네. 아, 첫수 터지면 이게 그닥 뭐 좋지는 않은데 이게 왜 이럴까요? 시작은 좋았는데 또 시작과 동시에 이 안 좋은 상황이 또 계속 발생을 하네.
어, 어. 왔구나. 야, 또 몸통 찍었어. 역시 오늘 날입니다, 날. 입질 좋고. 자, 첫수. 아, 일어서야 돼. 사이즈까지 좋아요. 아이고, 어, 떨체질도 또 안 돼. 아차차차. 또 빠졌어. 뭐야 이거? 왜 이럴까 이거 오늘. 자, 뜰채 담았는데 두 번이나 튀어나갔습니다. 어, 들어가면 안 되는데? 힘이 안 빠지는구나. 니 오늘은 자, 사이즈 됩니다. 자, 이런 붕어가 나와줘야죠. 자, 보이시죠? 이런 붕어. 자, 힘도 좋고, 어, 찌올림도 보였다시피, 자, 하부에 뭐 이 찌가 아시다시피 몸통 바로 위에 빨간 찌 같다. 빨간 딱, 어, 엘이디가 있는데 그 엘이디까지 딱 올려준 그런 붕어예요. 자, 첫 번째 붕어죠. 왔구나. 자, 오늘 뭐 제가 아시다시피 평소와 다르게, 음, 집어제를 많이 섞은 편이에요. 이 집어제를 많이 섞은 상태에서 뭐 제가 항상 외반을 쓰기 때문에 어, 집어제와 먹이를 한꺼번에 사용하신다고 보면 되는데, 오늘 이게 딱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자, 제가 낚시를 하다 보면 이런 떡밥이나 제비나 제가 원했을, 원하는, 어, 그런 떡밥 배합, 그리고 내가 원하는 제비에서 딱 그날 입질을 해주고 찌를 쫙쫙 올려주면 그게 제일 행복하죠. 음, 내가 한 제비나 떡밥이 맞는다. 이런 날을 낚시를 하면 제일 행복한 낚시일 것 같아요. 자, 금방도 입질하는데 지금부터 이제는 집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제가 늦게까지 낚시할 게 아니라, 음, 이렇게 붕어가 딱딱 나와줄 때 바짝 신경을 써서 낚시를 하면 충분한 마리수를 올릴 수 있죠. 또 입질을 하는구나 지금.
야, 이게 다른 손님이 낚싯대를 끌고 간 붕어인데, 어우, 붕어 사이즈 장난이 아니구만, 이것도. 아휴, 그냥 한 마리 죽었어요. <laughs> 자, 앞에서 낚시하시던 분이 이제 낚싯대가 빨려 들어간 붕어죠. 아유, 사이즈 되네. 보이시죠? 야, 이런 붕어가 또 낚싯대. 오늘 뭔 일이래 이게. 네. <laughs> 이제 밤늦게 낚시 와서 음, 첫 캐스팅에 찌맛만 보고 챔질도 보대. 두 번째는 터져. 이 세 번째 낚고 나니까 또 손님 고기까지. 이게 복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오늘은 낚시가 좀 재미도 있네요. 웃기면서 재밌어요.
진정한 손님 고기네.
예, 그렇죠. 아이고, 앞에 낚시하시는 또 사장님 낚싯대 또 또 내가 또 그 낚싯대까지 또 손맛을 보네. 왔구나. 아. 오, 어우, 힘이 장난이야, 힘이. 야, 오늘은 뭐 삼박자가 딱딱 맞는 것 같아요. 입질도 좋고 힘도 좋고. 자, 사이즈도 됩니다. 야, 낚시가 참 재밌네요. 한 십 분 간격으로 한 마리씩 이제 딱딱 나오는 게, 자, 이런 날 어, 낚시가 정말 재밌는 낚시죠. 오! 자, 두 번째로 나온 붕어입니다. 오! 아, 힘이 왜 이렇게 좋아, 얘네들이. 자, 두 번째로 나온 붕어입니다. 왔구나.
아, 이런 건 아깝네요.
챔질이 약간 늦었어요. 얘네들이 어, 찌를 올리다가 계속 올려줘야 되는데 툭 뱉는 순간 딱 챔질이 나온 것 같아요. 야, 또 이 순발력이 조금씩 또 떨어지는데, 아, 또 긴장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씨, 터졌어. 터졌어, 터졌어. 잠깐만, 왔구나. 자, 한쪽에서는 터지고 한쪽에서는 오는데, 지금 이제 챔질이 나는 것보다 이렇게 툭 걸렸다가 빠지는 경우가 생겨요. 아휴, 일로 와라. 힘쓰는 거 봐라, 이 자식들.
아, 쌍권총 찰 수 있는 기회였는데 자, 아깝습니다. 아, 힘 겁나 쓰는구만 얘네들이. 야, 보자. 자, 이게 금방 이제 한 대는 끌림이 됐다가 랜딩하는 와중에 툭 터졌어요. 터지면서 이제 옆대에서 찌가 올라왔는데, 확실히 이제 다음 제가 낚시를 갔을 때는 이게 한 단계 위에 한 삼 그램대 초반 찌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이제 채비가 너무 붕어들의 활성도보다 너무 예민한 것 같아요. 자, 밤에 오우오우오우오우. 자, 왔구나는 없어졌습니다. <laughs> 붕어가 없는 왔구나. 야, 낚시가 재밌네. 이렇게 계속 나오는 것보다 심심하지 않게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뭐 입질도 들어오고, 이 상태로 낚시를 하면 아마 날밤을 샐 정도로 어, 재밌는 낚시예요. 자, 요즘 시기에는 이제 수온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된 것 같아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수심 한 일 미터 정도 제가 수온을 체크해 보니까 한 이십일 도 정도 나와요. 그러니까 이 봄철에 어, 기온이 오르지 않았을 때는 이 얕은 쪽, 어, 햇살이 퍼지면서 이 얕은 쪽에 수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붕어들이 얕은 쪽에 붙었다가 이제 이 시기죠. 지금 수온이 한 이십 도 정도 되면 얘네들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곳에서 계속 지켜보면 요즘에는 이제 저 중앙 장교 보이시죠? 앞쪽에 중앙 장교 쪽으로 저곳이 한 수심이 삼 미터 한 오십, 삼 미터에서 삼 미터 오십 정도 나오고, 제가 앉은 이 자리도 한 삼 미터 정도가 나오는데요. 어, 연안 쪽에 얕은 쪽 한 미터 이십, 삼십에서 잘 나오던 붕어들이 요즘에는 이런 깊은 수심에도 잘 나오기 때문에 어, 얘네들이 요즘에는 이제 얕은 쪽이나 뭐 깊은 쪽이나 그렇게 수심 자, 아, 온도 자체가 어, 그렇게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 회유를 하는 것 같아요. 야, 어, 금방 이 허챔질이 나서 두 봉돌을 한 삼 뼘 정도 내렸어요. 딱 내리고 나니까 어, 찌올림 속도나 벌써 딱 이제 붕어 챔질 타이밍이 달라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이 찌올림이 좀 빠르거나 어, 아니면 좀 늦으면 이 주봉돌을 조절을 하거나 오링을 끼면 확실히 이런 변화가 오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몇 번째 붕어인지 모르겠네요. 뭐, 뭐 붕어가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셀 수가 없어요. 자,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왔구나. 붕어 사이즈도 좋고 뭐 힘도 좋은데, 야, 이런 날이 참 재미가 있어요. 낚시가. 찌올림도 괜찮죠. 붕어 사이즈도 지금 계속 나오는 게 뭐 삼십 이상 되는 사이즈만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손맛도 좋죠. 그런 것보다는 이제 금방 제가 챔질이 한 두 번 정도 나서 보시면 어, 주봉돌과 아랫봉돌 단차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뿐이 안 돼요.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 이 정도 올라와 있었죠. 한 사십 정도 단차를 주고 했었는데 지금은 십 센티미터 정도 단차를 주니까 내리고 바로 입질 들어왔는데 정확한 챔질 타이밍을 딱 주, 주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, 이런 이제 채비를 조절하면서 어, 낚시를 하면 또 더욱 더 재밌는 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원하는 컨셉에 딱 나와주면 그게 또 기분이 아주 좋죠. 왔구나. 얘가 또 힘을 쓰네, 힘을 써. 아, 으쩌쩌쩌. 왔구나. 뭐야 이거? 뭔 날이래? 자, 지금 금방 또 한 마리 나왔는데 연타 한 마리 나오고 있어요. 살림망이 하나, 낚싯대 하나. 어, 이거 어떡하지? 고기를 뜰 수 있을까? 어휴, 이 잘하면 한 마리 더 담을 수 있겠는데요. 자, 오늘도 또 쌍둥이 나옵니다. 쌍둥이. 어우, 야, 가만히 있어. 자, 금방 한 마리 낚고 나서, 음, 제가, 어우, 자, 금방 한 마리 낚아서 보여주려고 하는데 바로 또 입질이 와서, 아유, 이제 왔구나를 두 번을 외쳐야 되나요?
자, 왔구나. 예, 확실히 있어요. 지금 뭐 계속 입질은 들어오는 상태고, 제가 이제 뭐 아시다시피 허챔질이 지금 뭐 가끔가다 한 번씩 나는데, 제가 이제 좌측 때는 어, 주봉도를 아래 좁쌀봉도까지 완전 붙였어요. 아까는 또 보여줬지만 또 오른쪽 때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띄워놓고 낚시를 하는데, 이게 확실히 제가 한 사십에서 오십 정도 이 간격을 주고 단차를 주고 했을 때보다는 확실히 이끌림이 잘 돼요. 이렇게 또 찌를 올려주면 딱딱 붕어가 나오기 때문에, 아휴, 이렇게 시원하게 또 오늘 두 마리의 붕어를 가지고 어, 또 한번 외쳐 보겠습니다. 왔구나. 왔구나. 야, 이게 오늘 딱 밤새 케이스네. 밤새 케이스. 정말 이런 낚시가 제일 재밌는 낚시죠. 한 십 분에 한 마리 정도. 뭐 계속 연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한 오 분, 십 분에서 한 마리씩 나오는데, 지금 옆자리도 계속 나오고 있어요. 뭐 제 자리도 마찬가지지만 제 앞쪽에도 어, 이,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밤낚시 시즌이 완전히 돌아온 것 같아요. 자, 또 시원하게 또 앙증맞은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왔구나. 왔구나. 오, 오. 역시 밤낚시는 이 맛이 한다니까. 이 황홀한 불빛 쫙 올려주는 이 맛에 낚시를 하는데, 야, 이거 참 곤란합니다. 곤란해. 아, 이 정도로 붕어가 나오면 잠을 못 자는데. 이리 오너라. 아유, 아싸. 어휴, 어휴, 힘쓰는 거 봐, 힘쓰는 거. 진정을 못 하는구나. 너무 새끼가 진정을 해야지. 자, 또 당차게 어? 힘 잘 쓰는 이런 또 붕어 한 수 나왔습니다. 왔구나. 자, 지금까지 제가 한 세 시간 정도 낚시했는데 어, 진짜 오 분, 십 분 이 간격으로 붕어가 계속 나와요. 이 상태면 어, 낚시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딱 내일 아침까지 입질 끊어질 때까지 낚시를 하는 그런 패턴의 낚시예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다 아시겠지만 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이게 자면 한 이, 삼 일 동안 피곤해서 요즘은 밤 낚시를 잘 안 하는 편인데, 오늘 이 늦은 시간까지 지금 낚시를 하는데, 여기서 제가 낚시를 조금 더 하면 아마 내일 아침까지 낚시를 하지 않을까? 이게 잠도 안 와요. 이게 따박따박 붕어가 나와주면 어, 잠도 안 오고 참 재밌는 낚시인데, 또 이런 날 제가 또 포기할 줄 알아야 또 다음에 더 재밌는 낚시를 하겠죠. 자, 이 시기가 이제 딱 밤낚시하기 정말 좋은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입질 패턴을 보면 어, 찌올림도 확실하게 이제 차이가 나요. 뭐 일주 전하고 지금하고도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음, 이런 시기에 밤낚시 한번 도전해 보면 정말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좀 더 하고 싶지만 그 아쉬움을 달래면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만히 있어! 아, 마무리 좀 하려는데 얘 또 힘쓰는 거 봐. 이거 또 하지 말라고 그러나? 나도 좀 자야 내일 일을 한단다. 자, 이 붕어를 마지막으로 이만 낚시를 찍겠습니다. 낚시 왔구나.
피싱티비.